자, 행운의 7번 홀에 와 있는데 과연 7번 홀이 주는 행운은 신디조, 티나정 중에 누구에게 들어갈지요.
<laughs>
자, 이제 프론트 나인도 후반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네. 신디조 선수 3번 우드를 잡으셨습니다.
아, 이거 내리막 홀이죠?
네. 그래서 lay up 하시느라고 3번 우드 택한 것 같습니다.
네. 자, 피부과학 셀리온이 SBS와 함께 마련한 레이디스 챔피언십 준결승전 7번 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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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지금 레이업을 하기 위해서 우드를 잡았는데 볼이 안 보여요.
좌측으로 엄청 당겨지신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해저드인데요. 자, 지금 티박스에서는 페어웨이가 너무 밑에 있기 때문에 잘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아하.
자, 티나정 선수의 티샷입니다.
티나정 선수는 7번 우드를 잡으셨네요.
7번을 연습 많이 하셨나 봐요.
네.
5번도 아니고 7번을 잡습니다.
네.
지금 팔로우가 심하지 않은데도 볼이 갈 건 다 가거든요.
네, 좀 약간 끊어치시는 스타일이긴 한데 일단 페이스가 스퀘어하게 잘 들어가고요.
네. 네.
또 힘도 좀 실어주시는 게 있습니다, 확실히. 근데 팔로우 스루 조금 손 보시면 거리가 더 많이 나가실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자, 자막으로 지금 에이미 프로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티나정 선수는 에이미 프로에게 <laughs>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팔로우만 좀 잡으시면 되니까.
<laughs> 네.
네. 자, 티나정 선수 7번 우드로 티샷 했지만 남은 거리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세컨 샷도 7번 아이언을 <laughs> 잡으셨습니다.
아, 7번 홀에서 37이네요.
777로 가시네요. Yes. <laughs>
7번 홀, 7번 티샷, 7번 세컨 샷. 7 빠따? <laughs> 아, 그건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또 빠따라는 표현을 썼네요. 자, 조금 길었는데, 오!
Oh no.
볼은 있어요.
저기가 해저드인가요? 아니면
볼은 있는데,
두 클럽 아니면 이렇게 하고 두 클럽. 하나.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반말한 건 아닙니다, 지금.
<laughs>
<laughs> 영어식으로 하면
여기. 예.
Oh yes.
two club?
Two clubs?
이건데 한국말로 하니까
Yes.
좋아요, 볼.
two club?
예.
Two club?
네.
플레이스 하면 되죠.
네, 반말이 절대 아닙니다. <laughs> 그게 영어와 한국말의 차이예요.
이건 치우고.
몇 살이세요?
이것도 짚고.
32? 32인데 32살?
네.
<laughs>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좀 다르네요.
그거 반말이죠. <laughs> 자, 저희가 웃고는 있지만 웃을 때가 아닙니다.
<laughs>
지금 신디 선수가 지금 볼을 페널티를 먹고 지금 볼을 드랍했는데 좋지가 않아요.
와. 네. lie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세 번째 샷인데요.
아,
맙소사.
그래도 다행히 갭은 있긴 해요. 컨택만 좋으시다면.
컨택 괜찮았어요.
네.
그런데 워낙에 와, 너무너무 잘 쳤네요.
쎄. 아, 정말 잘 치셨어요. 와, 이거보다 더 잘 칠 수는 없어요, 진짜. 근데 지나갔네요.
네, 지금 내리막에 지금 나뭇가지가 있는 좋지 않은 지형에 앵글도 안 좋았는데, 아, 정말 트러블 샷도 참 잘하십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러나 이제 저 볼이 이제 세 번째 샷이었고 티나정 선수는 두 번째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자, 티나정 선수 볼도 상당히 머네요.
그렇네요.
네. 자, 신디조 선수 경기가 시작되고 처음으로 티샷 실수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저기도 또 내리막 퍼팅이 남았어요. 두 선수 모두 쉽지 않은 곳에 볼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 와우. 와, 정말.
와, 자신감이죠.
네, 자신감이죠.
<laughs>
정말 과감한 샷으로 해주셨네요.
아, 그린 경계선에서 칩 샷을 시도했는데 뭐 거의 붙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칩 샷이 들어가야 하는데요.
그렇죠.
약간 뒷땅 맞은 것 같아요.
오.
아, 좀 짧았어요.
아, 좋았는데 짧았네요. 프린지에 걸렸네 했는데 일부러 랜딩을 하셨나 봅니다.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이제 신디 조 선수가 성공하고 티나정 선수가 미스해야 이 홀이 빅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넣어야 합니다.
Yes.
신디 조 선수의 보기 펫. 네, 성공합니다.
Nice. Nice putt.
자, 이제 티나정 선수가 이 퍼팅을 성공하면 7번 홀, 7번으로 티샷을 하고 7번으로 세컨 샷을 한 3-7 행운의 홀에서 한 홀을 앞서가게 됩니다. 자, 티나정 선수 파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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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깜짝 놀랐어요.
비길 뻔했어요.
와.
티나정 선수가 7번 홀 승리하면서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자, 미국인들에게 7번이 행운의 7번이라면 중국인들에게는 행운이 8번이에요.
네. 8번이에요.
8번을 좋아, 8자를 좋아해요.
아하.
중국에서는 8이 행운의 숫자입니다.
아하.
자, 이 행운의 또 8번 홀은 누가 가져갈지.
8번을 또 치셔야 될 텐데. 8번 하이브리드는 쉽지 않겠군요.
8번, 8번, 8번 우드, 8번 하이브리드.
<laughs> 네. 네, 6번 하이브리드 잡으셨습니다.
아, 6번 잡으셨군요.
Yes.
아, 파3군요.
네네.
오!
맙소사.
와, 착한 일, 착한 일, 착한 일.
No.
산타가 도와줬어요.
<laughs>
착한 일, 티나정.
와.
정말 행운입니다.
진짜, 네.
행운의 8번이에요. 네.
신디조 선수는 7번 우드를 잡으셨습니다.
자, 상대가 온그린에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지난 홀에서 빼앗긴 홀을 이번에 가져와야죠.
그렇죠.
네, 바로 뺏어와야 돼요.
Yes.
상대들이 워낙에 강자들이기 때문에 예, 이거 기회를 주면 안 돼요. 바로 뺏어와야 돼요.
오, 비나이.
네, 비나인데 오늘 계속해서 약간 샷이 왼쪽으로 좀 도네요.
그렇네요.
자, 그러나 거리는 참 좋았습니다. 아, 이 경기장 정말 저희가 매주 오기도 하고 뭐 플레이도 해봤지만 이렇게 생긴 줄 몰랐어요.
그렇네요.
너무 예쁘네요.
예쁘네요. 네.
사람도 드론으로 찍으면 예쁘거든요. 얼굴이 안 보여서. <laughs> 아, 이뻐요 아주.
<laughs>
드론은 참 누가 발명했는지. 아.
그러니까요.
자, 티나 선수는 정말 행운이에요.
그러게요.
예.
운이 정말 좋았어요.
네.
근데 좀 멀어 보이네요.
많이 남았습니다.
40야드면 쉽지 않은 거리예요.
그러니까 티샷을 정말 너무 크게 미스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린에 닿기도 전에 훨씬 전에 볼이 지금 해저드 쪽으로 갔는데 다행히 맞고 나왔는데요.
와, 뷰티풀.
와, 참 잘 쳤습니다.
와우.
이 러프에서 보통 치면 볼이 구르는데 이번엔 볼이 그냥 서버렸네요.
네, 약간 scooping 테크닉도 들어간 것 같고요. 약간 오르막인 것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근데 신디조 선수의 퍼팅이 쉬워 보이지가 않네요.
네, 붙여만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내리막에 사이드 힐이 있긴 한데, 네, 근데 신디조 선수 실력 정도면 네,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예, 그래서요. 자, 붙이면 이 홀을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죠.
Yes. 오, 공이 완전 떴어요.
튀었어요, 중간에.
네, 엄청 떴어요.
자, 그러나 잘했습니다.
오, nice. Very nice.
자, 티나정 선수는 이 퍼팅이 파퍼팅이죠?
파퍼팅. 네, 꼭 넣으셔야 하죠.
그렇죠.
오르막이라서요.
네.
라인만 잘 태워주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워낙에 그리고 또 지나가는 퍼팅을 잘하는 분이라서, 네, 과감하죠.
맞아요. 과감하시죠. 네.
우와!
보셨어요? 끝에 완전 점프해갖고 들어간 거?
홀컵의 뒷벽을 먹고 덩크슛으로 들어갔어요.
우와! 백보드에 과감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laughs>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진짜 한 과감하십니다.
이 매치 플레이는 이렇게 해야 되죠.
파야네요, 파. 그렇죠.
스트로크 플레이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됐더니 <laughs> 김새써요.
아, 이기나 했는데 이제 파로 막으시는 바람에.
글쎄 말입니다. 넣어도 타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참 뭐 쉬운 거리에 파퍼시긴 하지만,
네. 네, 내리막이라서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네, 충분히.
네. 아, 김샜어요.
<laughs>
<laughs> 아, 그렇게 됐군요.
그러니까요.
어? 이번엔 제대로 된 스트로크를 못했어요. 아, 신디조 선수답지 않은 실수를 했네요. 자, 그래서 티나정 선수가 한 홀을 더 가져갑니다. 2업으로 앞서갑니다. 아, 본인이 본인 스스로 놀랄 정도로 이겨야 되는 홀에서 거꾸로 홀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신디 선수가.
와, 그러니까요. 오늘 조금 다른 분 같으세요.
예, 약간 본인의 경기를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은 보입니다.
그쵸? 전 신디조 선수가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모습? 자신감이 떨어지는 모습 처음 봤어요.
네.
네. 오.
아, 지금 티나 선수, 그래도,
좌측으로 너무 많이 휘었는데요? 오.
네, 그래도 뭐, 네, 괜찮습니다.
네, in play입니다.
자, 큰 실수가 두 번 있었어요. 한 번은 티샷, 한 번은 퍼팅.
Yes.
하지만 딱 그렇게 두 홀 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부터 따라가면 됩니다. 아직 전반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충분히. 네, 충분히 만회할 수 있습니다.
또 left.
지금,
확실히 좀 힘이 많이 들어간 모습이 보이시죠?
그러네요.
왼손 그립이 힘이 많이 들어가서 스윙이 약간 원래보다 조금 더 삐그덕하는 모습이 확실히 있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스윙, 어떻게 스피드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뭐, 아, 네.
그립 힘의 문제죠. 살짝 긴장이 되시다 보니까 그립을 조금이라도 세게 잡으시면 이제 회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삐그덕거리는 게 생기고 좌측으로 당겨지는 샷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삐그덕거리는 건 나이 탓 아닐까요?
아니, 원래 스윙에 비해서요.
아, 원래 스윙에 비해서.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신디조 선수 뭐 젊은 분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왜? <laughs>
전 삐그덕해서 관절 갑자기 생각나요.
<laughs>
관절 튼튼한 신디조 선수 세컨 샷.
예.
지금 황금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laughs> 그때 24K라 그랬나요, 저희가?
저는 18K로 봤는데 네, 에이미 프로께서 24K 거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laughs> 아, 네. 네. <laughs>
<laughs> 아무래도 신디조 선수의 자산 규모를 저보다는 에이미 프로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네, <laughs> 24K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요? <laughs>
<laughs> 자, 세컨 샷 황금 무기!
Yes.
과연 황금값을 할 수 있을지. 자, 결과는요.
아하, 예.
아, 방향이 좋지 않아요.
조금, 네.
우측이죠.
아쉽네요, 조금.
네, 좀 아쉽네요. 아무래도 이제 앞에 벙커와 물이 왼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우측을 보고 또 약간 돌려치는 그런 샷을 구사한 것 같은데.
글로 치려는 건 아닌데.
네.
아, 저런 경우엔 저기 ground under repair였군요.
Ground under repair예요.
거기에 발이 닿았네요.
네. 네.
참, 티나 선수를 이렇게 보면 제가 티나 선수보다 키도 크고 몸무게도 더 나고. 근데
더 많이 나가시잖아요, 대신.
볼이 많이 나가죠.
네.
볼이 오비 해저드 밖으로 많이 나가죠.
밖으로, 밖으로.
예, 예, 예. <laughs> 아유, 참 안 나갑니다.
<laughs> 거리도 많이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참 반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골프는 이 테크닉이지. 그러니까 배워야지. 이게 딱 체격으로만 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 티나 선수도 물을 많이 의식했을까요?
네, 약간 우측으로 일부러 치신 건가 싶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두 선수가 비슷해요.
근데 네. 사실 세컨 샷을 칠 때 앵글적으로 보면 벙커나 물이 조금 위협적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네.
너무 겁나요.
그럴 때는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
네네. 그것도 방법이죠.
네.
자, 지금 아마 저렇게 뒷짐지고 천천히 걸어오는 모습이 아마 자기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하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빨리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흔들리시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네. 자, 기회는 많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전반 마지막 홀이기 때문에 지금 두 홀 차이밖에 안 나고요.
그렇죠. 모멘텀이야. 네, 모멘텀이야. 백 나인에서 또 뒤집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충분히 그런 실력을 가진 선수들이고요.
그렇죠.
자, 신디조 선수가 먼저 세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이럴 때 이런 게 하나 딱 들어가 주면 모멘텀이 착 뒤집히는데, 그죠?
아, 그게 또 예능이죠. 저희는 사실 스포츠 중계라기보다는 예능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추어 경기이기 때문에 오, 이건.
그럼요. 많이 짧은데요?
지금 흔들리는 게 확실해 보이네요.
네.
이건 신디조 선수답지 않네요.
아쉬워요.
자, 아까 에이미조 프로 말씀하셨듯이 저런 샷을 보여주면 상대가 빈틈을 봐요.
네. 그렇죠.
예.
마음이 놓이게 되죠.
예. 그래서 아, 이럴 때 내가 붙여서 길을 꺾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자신감을 또 주게 되죠.
그렇죠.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신감이 막 올라가고 이렇게 됩니다.
오, 이것도 잘 봐요.
오!
저 어필이 심한가요?
그렇지도 않을 텐데요.
네, 아, 두 선수 모두 칩샷에서 실수가 나왔어요.
네.
자, 이제 동등해졌습니다. 자, 이 퍼팅은 두 선수 모두 꼭 붙여야죠.
네.
네.
퍼팅이지만
네. 넣기보다는 붙여야 합니다.
그렇죠.
붙여야 합니다.
오!
아, 한 바퀴!
우와! 너무 잘 치셨네.
아, 정말 한 바퀴.
와.
아, 기가 막혔는데요.
그러니깐요.
아, 저 먼거리 퍼팅이 또 들어가 줘야 자신감도 살고 모멘텀이 형성되는데, 아, 정말 아깝네요.
그렇죠. 기세가 그렇죠. 티나정 선수 마찬가지로 파퍼팅인데요.
또 과감하게 할까요?
그러니깐요. <laughs> 약간 사이드 힐이 있어서 와!
<laughs>
엄청 과감합니다.
우와! 우와, 티나정!
와우.
와, 완벽한 퍼팅 보여줍니다. 한 홀을 더 가져가면서 티나정 선수가 3업으로 앞서가게 됩니다.
사람을 아름답게, 세상을 아름답게, 피부과학 셀리온 제공입니다.
아, 옆머리가.
여기가 휑하니까 드라이 할 때마다.
그러시다면 탈모와 발모를 좌우하는 모근세포 성장인자의 증식을 촉진시키는 헤어셀 스피큘 앰플을 권합니다.
제대로예요, 제대로. 이거 가발 아니에요.
두피 케어도 성장인자가 정답입니다. 굵고 풍성한 헤어, 헤어셀 스피큘 앰플.
대한민국 초프리미엄 가전제품을 최저가 보장하는 가전제품 전문점 레이저 플러스. 삼성과 LG가 만든 초프리미엄 냉장고.
세계 최고의 세탁기, 세상에 없던 식기세척기, 걸어 만나도 새우처럼 LG 스타일러, 삼성 에어드레서, 김치냉장고의 새로운 변화, 감성 캠핑 휴대용 스토브 코베아, 그리고 전 미주 판매 1위 마사지 체어 오사키까지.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한다면 가전제품 전문점 레이저 플러스.
Volvik, create the color ball. Volvik developed a matte finished color ball. Volvik does collaboration on the ball. Color ball is Volvik. Volvik Code. Total Golf Brand. Volvik.
골프도 비즈니스도 당신이 성공의 코스 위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Bank of Hope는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함께하듯 LPGA와 함께합니다.
Title sponsor of LPGA Match Play, Bank of Hope.
많이 피곤한가? 무리해서 걱정이네. 늘 건강해야 돼. 더 신경 써줘야겠다.
육체피로, 병중병후, 갱년기 장애에는
광동 경옥고로 회복력을 챙기세요.
네 가지 약재를 120시간 달여 내 몸의 회복력을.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한 요즘, 광동 경옥고.
5월 가정의 달 천종산삼 전품목 2+1 세일. 가정의 달을 맞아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 천종산삼 전 제품 2개를 구입하시면 1개를 무료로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아버지 것, 어머니 것, 그리고 내 것도 챙겨보세요. 건강은 건강할 때 챙겨야 합니다. 천종산삼 전품목 2+1 세일은 5월 한 달 동안만 합니다. 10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 213-388-1234.
예전에는 하루에 36홀도 돌았는데 지금은 한 라운드만 돌아도 삭신이 막 쑤셔요. 그냥 남편이 맨날 주물러 주느라고 고생이 많았죠. 어느 날 남편이 힘들었는지 마사지 체어를 사다 놨더라고요. 남편보다 낫더라고요. 일단 앉으면 에어셀이 전신을 꼭꼭 눌러주니까 마사지 샵에서 지압받는 느낌이 들고, 특히 필라테스 모드는 스윙 때문에 뻐근한 허리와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마사지 볼이 발바닥을 꼭 밀어서 눌러줄 때는 진짜 18홀을 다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상쾌해요. 바디텍 젝타 덕분에 요즘 골프가 더 재미있어졌어요.
Experience technology. Change your body. BodyTech.
역대 최고 챔피언십 우승 6회, MVP 수상 5회, 야마바 리조트 앤 카시노의 샘 매뉴얼이 하늘을 나는 기분을 선사합니다. 최고 50만 불 상당의 어마어마한 경품 패키지. 이번 5월과 6월 게임을 즐기시고 PSA 10 MJ 루키 카드와 상징적인 스니커즈 그리고 free play 게임 credit의 행운을 잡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야마바닷컴에서. 오직 야마바 리조트 앤 카시노.